여긴 이제 내 가게야.
아, 저 면접 보러 왔는데.
그럼 언제부터 출근하면 됩니까? 시급은 어떻게 됩니까?
아, 한 명이 안 도와주네. 오늘부터 잘 부탁합니다. 준아, 뭐부터 할까? 아, 없지. 여긴 이제 내 가게야. 내가 만든 내 가게야, 이 얘들아. 준이 없어도 돼. 니들만 있으면 돼. 여러분, 오늘부터 이 가게는 어, 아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 알바 면접 보러 왔는데.
아, 알바. 아, 이쪽으로 앉으시면 돼요. 아, 예. 아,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이 가게 주인을 맡게 된 하쿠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. 자, 여러분, 저 지금 면접 시작합니다. 뭐 사장님도 오늘부터 사장님이신가 봐요. Yes.
아, 오늘부터 사장. 아, 듣기 좋네요. 아, 근데 뭐 촬영하시나 봐요.
아, 제가 먹방 유튜버인데 지금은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어서요.
어, 혹시 저희 먹어바는 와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아직이요.
아, 그러면
아, 근데 주변 유튜버들이랑 비제이들이 엄청 칭찬을 하더라고요. 밥맛집이라고. 맨날 풀 만석.
어, 합격!
Yes. 예?
합격입니다. 오늘부터 당장 일하세요. 저, 저쪽에 보시면 앞치마 세 개 있거든요.
Yes! 아, 근데 저 일하다가 중간중간에 유튜브 브이로그 촬영해도 될까요?
네. 아, 그 구독자가 많으세요?
아, 별로는 없어요.
그 일만? 오만? 아, 천 단위시군요.
백오십만이죠.
백오십만이요?
<laughs> 우동밥이요.
채널명이 뭔데요? 오씨! 어, 죄송. 오, 우리 동네 밥집. 아, 저 구독자예요. 지난주에 저기 앞에 제육삼밥집도 갔었죠.
어, 왜, 맞아요.
와, 대박. 그 오신 김에 저희 가게 것도 좀 드시고 촬영도 좀 해주세요. 제가 협찬으로 다 해드릴게요.
아, 저 근데 면접 보러 왔는데.
아유, 무슨 백오십만 유튜버가 알바를 해요. 수익이 어마어마한 걸로 알고 있는데. 그냥 오신 김에 뭐 식사도 하시고 편하게 쉬다가 가세요.
아, 네.
아, 그 뭐 촬영도 하고 싶으시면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싹 다 찍어도 돼요. 네, 네.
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들 오늘도 실패입니다. 오늘도 구독자분 가게였어요. 아, 돌발 미션 몰카 실패입니다. 그럼 제가 첫 알바는 그날까지 지켜봐 주세요. 지금까지 우동밥이었습니다. Yes.
뭐야, 몰카 콘텐츠였어? 그럼 안 주. 맛있게 드세요.
찾아! <laughs> 어디, 어디 앉으면 됩니까?
어서 오세요. 아, 그 편하신데 아무 데나 앉으시면 돼요.
면접 안 봅니까?
아, 알바 면접 보러 오셨구나.
<laughs> 그렇게 안 보입니까? 꼭 그렇게 보여야 됩니까? 외모지상주의입니까? 그런 거 없어져야 됩니다. 겉만 보고 속은 모르는 요새 겉, 바, 속, 촉 모릅니까?
아니,
면접 시작하시죠.
네, 아, 저, 저쪽에 앉으시면. 어, 이력서 보니까 강사 출신이시네요.
강사는 뭐 알바하면 안 됩니까? 아, 편견입니까? <clears throat> 지도 요리 좋아합니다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전 여기 써 있어가지고 말.
그럼 언제부터 출근하면 됩니까? 아, 시급은 어떻게 됩니까? 혹시 알바생은 저 혼자입니까?
죄송한데 지금 좀 천천히 너무 지금 질문 사들이.
질문하면 안 됩니까? <laughs> 제가 강사할 때 막 하루에 질문을 천 개는 기본으로 받아요. 그럼 그거 다 대답해주고 뭐하면 하루에 기가 쫙 빨립니다.
음, 그렇죠.
그래서 제가 언제 뭐 수업 끝나고 집 가다 요 들렀는데 혼밥이 가능하대요. 그래서 혼자 밥을 먹는데 한 그릇? 아니, 두 그릇? 어, 세 그릇 먹었다 아닙니까?
아, 진짜요?
그래서 막 그날부터 여 생각이 나면서 엄마가 해주던 밥 생각이 나고 그러면서 지난 날이 후회가 되고
아유, 왜, 왜 우세요? 울지 마세요.
그래서 이어서 일할랍니다.
아, 그 혹시 요리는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.
아, 저희가 이번에 리뉴얼 돼가지고 오마카세 집이라.
저도 멋진 센세입니다.
예?
오마카세, 멋진 센세, 세라임. 죄송합니다. 대본대로 하는 기라.
아, 뭐, 대본이 그래요?
예, 그 아래.
아, 아니. 아, 그 잠시만 대본 잠깐만 볼게요.
뒤에 하단에 보면 있어요.
아, 아니요, 저는 위쪽에 있어가지고.
예. 아.
아, 아, 그 혹시 밥은 지어본 적 있으세요?
아이, 그거는 요새 밥솥이 뚝딱 하는 거 아닙니까? 아, 그리고 그 쿠첸에서 브레인이라고 나왔다 카던데.
어, 아니 저희도 이번에 그 신규 제품으로 바꿨어요, 쿠첸 브레인.
아, 정말요?
네.
열다섯 가지 밥맛 알고리즘으로 탑재되어 있다는 그 유명한 제품 쿠첸 브레인, 열 가지 백미 제품 및 다섯 가지 잡곡 전용 메뉴가 있어서 해당 쌀이나 잡곡으로 취사 시 가장 맛있는 밥을 구현해낼 수 있다는. <laughs>
아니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약간 피피엘 느낌으로 해봤습니다.
아, 피피엘. 아 근데 이거 다 알걸요? 어차피 피피엘인 거. 그냥 카메라 보고 편하게 하세요. 감독님 괜찮죠?
네, 괜찮습니다.
편하게 하세요.
이번에 쿠첸에서 신규 밥솥 쿠첸 브레인이라고 나왔어. 공부 못한다고 입맛 없다고 밥 굶지 말고 지금 당장 엄마한테 브레인으로 밥 해달라 해라. 그럼 공부가 더 잘 될 기다. 밥심은 바로 쿠첸 브레인. 알제? 밥도 머리 쓰면서 밥한다 아이가. 니들은 그만 먹고 머리 쓰자. 알았지? <laughs>
고생하셨어요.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조심히 가세요.
예.
매니저 어디 있어요? 네, 반갑습니다. 혹시 저희 가게는 와보신 적?
아니요, 한 번도요. 여기 밥 맛집이잖아요.
그럼 요리는?
<laughs> 요리 잘하면 요리사 했죠. 저는 서빙이 더 좋아요.
네, 이력서 보면 다.
<laughs> 그게 중요한가요?
아니 저희도 오래.
오래 일할게요. 걱정 마세요. <laughs>
근데 왜 그만두시고?
그만둔 적 없어요. 시끄럽다고 잘렸어요.
그러면은.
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팔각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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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나이 필생 무적해병 박경호 알바 면접 보러 왔습니다.
오, 해병대.
아이, 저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. 돈 많이 벌어가지고 부모님 호강시켜드리고 친구들이랑 여행도 가고, 예, 제 여자친구 다시 내 사랑 꽃분이한테도 잘해줘야 됩니다.
꽃분이가 여자친구.
맞습니다. 잠시 대기. 어, 꽃분아. 어. 아, 오빠 여기 알바 면접 보러 왔어요. 샤넬백? 아, 지난주에 구찌 사줬는데. 안 사줄 거면 헤어지자고? 아, 알아, 아니야, 오빠가 바로 알바해가지고 값을 받겠습니다. 네, 네.
완전 호구네.
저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. 특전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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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나이 대결.
누구시죠?
특전사 이정수 알바 면접 보러 왔습니다. 대결! 아, 이 자식 뭐야? 너 왜 여기까지 왔어? 뭘 뭐야? 저 특전사 이정수 오마카세 하면 제가 자신 있습니다. 아, 아, 아! 이 자식아, 오마카세는 해병대가 더 잘해, 이 자식아. 너는 인생 자체가 오마카세 아니야. 안심살 났습니다. 안창살 났습니다. 삼겹살 났습니다. 돼지 껍데기 났습니다. 이거 이거 오마카세 아니야 이게. 야, 이 자식아, 그럼 이건 뭐야? 돼지 껍데기 하지 마. 이거 뭐야?
스웨 예즈고야 학교생 센센센 워스모자 열두 시가 지나면 점심 먹어라. 스웨 스웨 Hello, follow me.
이번에 면접 보러 온 찌 드래곤인 거야.
닭장 속에는 암탉이 으스과기야 으스과기야 외양간에는 송아지야 으스매 매.
송아지 크면 꽃등심 내가 싹 다 먹을 거야.
디스코 다시 취직 따윈 하지 않아 여기 합격하면.
다 하셨어요?
아, 더 해도 되는 거야?
하세요.
멋쟁이 토마토 나느냐 베이컨 파스타 될거야 나느냐
토마토 토마토. 아, 아 죄송한 거야. 나 긴장돼가지고 토마토 들어가는 음식을 까먹은 거야. 긴장돼서 겨드랑이 또 땀 많이 난 거야. 아,
라따뚜이 될 거야. 헤이 멋쟁이 토마토 스웩.
연락 드릴게요 그러면.
아, 나 지금 연락처 따인 거야. 아, 나 남자한테 이런 건.
메타작하기 전에 아가리 묵님으로
아니, 갑자기 왜 때리려고 하시는 거야? 사장이면 메타작 해도 되는 거야?
나 몸 풀 거야.
내가 더 몸 풀 거야.
너 스트레칭하고 패기 전에 나가는 게 좋을 거야.
나, 나 신고할 거야. 아, 경찰! 나 갈 거야!
아, 정신 너무 없는 거야. 아, 나는 면접 볼 때 쿠첸 제품 사용하는 것도 좀 보고 이 쌀 품종도 블라인드 테스트로 좀 맞춰보고 재밌게 하려고 그랬는데 한 명이 안 도와주네.
오빠, 면접 잘 봤어?
아, 현애 왜 인제 왔어? 나 진짜 힘들었어.
아, 나랑 친한 동생 효민이라고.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, 현미 씨.
어, 근데 이거 뭐예요? 맞추면 선물 줘요? 응, 이거 알찬미.
오.
이건 신동진? 이건 새청무. 오데미.
오.
우와, 아니, 아니 이걸 어떻게 다 알아요?
어, 기본 아닌가요? <laughs> 어, 쿠첸브레인이네?
헐, 이거 이거 완전 신제품인데 아시네요?
이번에 김연아가 모델이고 또 말모 말모 모르면 간첩이죠.
와, 저 혹시 괜찮으시면 여기서 같이 일하실래요?
어, 효민이 안 그래도 알바 알아보고 있었는데.
아, 그럼 같이.
좋아요.
<laughs>
알겠습니다.
자식. 뭐야, 그거 어떻게 하지?
나가?
그게 뭔 상관이야, 이 자식아. 어차피 몇 번 간다는데.
편집하실 때 힘들대잖아.
아우, 진짜. 저 해, 그럼.
매니저 어디 있어요?
아, 뭐 이런 이런데 사장이라서 좋겠다.
좋습니다! 가세요 빨리.
시, 시, 메타작 할 것 같아서 신고할 거야.